어,
부르셨어요, 부장님?
어, 오비서 왔어? 앉아.
네.
음, 오비서 오늘 할 일이 좀 많네? 자, 이거 법카인데 이걸로 택배 보내고 탕비실 좀 채워놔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 잔액 이만 원인데 충분하죠?
이만 원? 말이 돼? 네? 이만 원이요?
요즘 우리 회사 어려운 거 오비서도 잘 알잖아요? 이런 데서라도 지출 좀 줄여야지. 안 그래요?
아, 근데 저희 탕비실 아예 텅 비었던데 이만 원으로 괜찮을까요?
아니, 오비서. 뭐 회사 자원은 펑퍼치라고 있나요? 자원을 아껴야죠, 자원을. 요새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전략정신이 없어서 어떡해요? 응? 아니, 보고 있으면 내가 깝깝해서 그래요. 암튼 뭐 오비서가 알아서 잘 살아봐요. 할 수 있죠? 이만 원? 절대 넘기면 안 돼요. 오케이?
아, 네. 오케이. 저 짠돌이를 진짜. 꼭 성공해서 이 회사 때려치고 만다.
안 가고 뭐해요?
네, 다녀오겠습니다. 아, 진짜 짠돌이. 아니, 매출이 안 오르는데 어떻게 더 여기서 지출을 줄이라는 거야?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이것도 보내려면 돈 들고 우체국까지 가는 것도 일인데 어떡하지? 어? 편의점 택배! 아, 완전 딱이네, 딱이야. 이런 데서라도 아껴야지. 오, 이렇게 하면 끝이구나. 이거 간단하고 비용도 저렴하고 너무 좋은데? 맞다. 탕비실도 채워야 되지. 뭘 사야 할까나? 오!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천칠백 원밖에 안 하네? 근데 또 퀄리티는 되게 높아 보이잖아? 싸니까 많이 사도 되겠지?
자, 과자는 다 됐고 음료수도 좀 채워 넣어야겠다. 커피 two for one이네? 이 정도면 되겠다. 아, 근데 이거 꽤 무거운데? 아, 다 들고 갈 수 있을까? 회사까지 걸어가려면 꽤 오래 걸리는데.
어, 손님. 증정상품 보관했다가 나중에 꺼내 쓰시는 거 가능한데.
헐, 진짜요? 어떡해요?
손님, 편의점 어플 있으세요?
아, 네, 있어요. 잠시만요.
편의점 어플 들어가셔서 이거 누르시고 보관 누르시면 손님 편하실 때 편의점에서 제품 찾아가실 수 있어요.
대박. 그럼 네 개는 킵해둘게요. 요즘 편의점은 킵도 되네.
그렇게 결제 도와드릴게요. 이만 팔백 원입니다.
네? 이만 팔백 원이요?
네, 이만 팔백 원.
아, 어떡하지?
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제가 가진 돈이 이만 원뿐이라서.
어, 통신사 할인이나 포인트 사용하시면 이만 원 안으로 하실 수 있으세요.
통신사 할인이요?
통신사 멤버십 바코드 보여주시면 통신사별로 할인 들어가시고 통신사 멤버십 포인트도 사용 가능하세요.
진짜요? 아, 진짜 너무 다행이다.
멤버십 바코드 보여주시면 할인 적용해드릴게요.
네. 여기요.
그래도 편의점에서 싼 가격에 한 방에 해결했네.
짠돌이 사장님도 깜짝 놀라시겠지?
Good.
내가 누구야? 나 오비서야.